있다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. 라고 했는데 누가 법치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그 피해를 우리 국민에게 준 것인지 아직 파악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게 날선 비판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라고 했는데 이게 진심이면 언할 말을 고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덩치값을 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? 아무튼 드라마가 현실을 못 따라오는 이 상황이 참 어이가 없습니다. 현재 검찰총장이 유력 대선 후보로 지지율이 나오는 상황에서 그의 정치적 발언을 비판하는 언론 하나 제대로 없는 것이 전 매우 아쉬운데요. 오늘 전격적으로 사퇴하는 것은 사실 저도 충격입니다. 네, 유지 여사 공소시효가 남아있어 저는 사월 일일부로 사퇴합니다. 이럴 줄 알았는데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을 보니 총장 대행인 조남관을 매우 신뢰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건 원포인트 인사가 필요하다고 보는데요. 지금 춘장이 사퇴한 이유는 당연 대선 출마를 위해서입니다. 법조계 안팎에선 이미 윤 총장이 올해 칠월 이십사일까지인 임기를 채우지 않을 거란 건 기정사실로 생각해왔습니다. 특히 오는 구일 이전에 직을 내려놓을 것으로 조중동은 계속적인 펌프질을 했죠. 그 이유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정확히 일 년 남은 시점이자 미니 대선이라고 불리는 사칠 재보궐 선거를 한 달 앞두고 정치적 목소리를 내서 야권의 대표 주자로 우뚝 서고 싶은 생각이 있을 겁니다. 또한 일각에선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가 발의한 이른바 윤석열 출마금지 법안의 통과 가능성을 염두한 거 아니냐는 분석도 나왔습니다. 최 대표는 지난해 십이월 현직 검사, 법관이 공직선거 후보자로 출마하려면 일 년 전까지 사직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은 검찰청법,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. 현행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판검사가 선거에 출마하려면 선거의 구십 일 전에만 사퇴하면 되지만 이를 대폭 강화한 겁니다. 이 법이 통과되면 윤 총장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차기 대선이 열리기 일 년 전인 이달 구일까지는 물러나야 합니다. 최 대표는 법안 취지를 설명하면서 현직 공무원이 대선 주자로 언급되는 것을 부인하지 않고 정치적 행보를 거듭하는 것이 정상은 아니다라며 윤 총장을 직격하기도 했는데요. 당시 윤 총장은 대권 주자 적합도 조사에서 연일 지지율이 폭락하기 시작한 시기라 언론들은 짜장줄기라며 거품을 몰고 비판했는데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적용한 것도 크다고 봅니다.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윤 총장의 잇단 이례적 행보에도 공식 대응을 자제하고 있습니다. 늘 언론 때문에 윤석열을 여당이 때리면 때릴수록 보수층이 결집해 윤 총장의 지지율이 급상승한 이른바 학습 효과 때문입니다. 이런 부분은 여당이 잘하고 있다고 보는데요. 사실 정직 이 개월 징계 처분 및 징계 취소, 행정소송의 당사자인 윤석열의 사표는 법률상 수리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만약 임명권자인 문 대통령님이 사표 수리하게 되면 실정법 위반으로 야권이 공격을 할 수 있죠. 말 그대로 윤 차장의 행정소송이 조기 종료되고 정직 이 개월 징계를 받고 난 이후에야 정식으로 사표가 수리되고 차기 검찰총장 임명이 가능한 상황입니다.
하지만 중요한 것은 윤석열은 특유의 아나무인식의 행동으로 사표를 낸 뒤 사회 초년생처럼 출근 안 하고 본격적인 정치 활동은 가능하겠죠. 그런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저는 사표를 반려해서 물먹이는 것도 좋지만 저는 진짜로 그만 보고 싶습니다. 두 번 다시. 아, 물론 대선에 출마하면서 계속 무거운 정치로 국민을 괴롭히겠지만 검찰총장에 있으면서 골 때리는 수사와 기소, 그리고 사건 배당을 하지 못한다는 것도 전 크다고 보는데요. 관련해서 청와대는 오늘 오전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의설과 관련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. 다만 오늘 오후 두 시로 예정된 윤석열 총장의 입장 표명 이후 필요할 경우 입장을 내겠다고 전했는데요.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이날 기자들을 만나 윤 총장의 사퇴설에 대한 입장이 있느냐는 물음에 필요하다면 오후에 정리된 입장을 말씀드리겠다고 답했습니다. 한마디로 윤석열 총장의 사의에 대해 섣불리 대응하지는 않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. 그러면 왜 지금 갑자기 사실상 사퇴를 하면서 대선 출마를 선언했느냐 보면 저는 지지율이 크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전국 지표조사가 나왔는데 거기서 또 윤석열은 십 퍼센트 미만이 나왔는데요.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차기 대권 지지율 선두를 유지하며 독주 체제를 이어갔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사이 나왔습니다. 특히 이 지사 지지율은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, 윤석열 검찰총장의 두 배 이상 격차로 앞섰는데요. 엠브레인 퍼블릭, 케이스탯 리서치, 코리아 리서치, 한국 리서치가 지난 일 일부터 삼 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삼월 이 주차 전국 지표조사에서 차기 대통령감으로 누가 가장 적합한가 라는 질문에 이 지사를 꼽은 응답자가 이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이 대표는 십이 퍼센트를, 윤 총장은 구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는데요. 대통령감으로 적합한 인물이 없거나 해당 문항에 응답하지 않은 태도 유보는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. 이월 사 주차 조사와 비교하면 이 지사는 일 퍼센트포인트 떨어졌고 이 대표와 윤 총장은 각각 일 퍼센트포인트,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그러나 이 지사는 이 대표와 십오 퍼센트포인트 격차를, 윤 총장과 십팔 퍼센트포인트 격차를 각각 보여 말 그대로 압도하는 상황인데요. 세부적으로 보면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이 지사를 꼽은 응답자가 사십육 퍼센트, 이 대표가 이십칠 퍼센트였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이십칠 퍼센트가 윤 총장을, 십 퍼센트가 홍준표 무소속 의원을 지지했습니다. 이 조사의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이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네, 여러분, 검찰개혁은 끝까지 갈 것이고 그들은 그걸 막기 위해 앞으로 더 심한 저항을 할 겁니다. 예전 징계 국면 당시 전직 검찰총장들이 성명을 낸 적이 있죠. 심지어 문무일까지 말이죠. 그런데 재밌는 것은 한상대, 채동욱 전 총장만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. 한상대와 채동욱이 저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다는 것은 당시에도